루안디엔롱. 여기 원씨예요, 원씨. 원전용이에요. 한국 발음으로 하면.
예. 이게 이 이분이 그 운남성의
유명한 차 아, 회사 사장을 역임한 분이에요.
예.
아주 학구적이야. 자기도 한번 봤잖아. 이 루안디엔롱 여사. 그지? 우리 그저 차시장 그 옆에서 봤잖아. 그지? 그래서 그분이 쓴 책인데 나한테 한 권씩 준 건데, 이거 한자니까 뭐 나의 입문보이 뭐 이러고 다 하지. 육 대 차산. 음. 이게 다 뭐. 근데 육 대 차산이 뭐냐면 육 대 차산이 보이차가 사실상 시작된 그런 차, 여섯 개의 차밭 있는 사, 산인데,
여보, 자기 이거 빨리 우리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물어놨어.
뭐, 아, 근데 말만 하면 다 찍으시니까 말도 헛소리를 못 하겠어. 그래서 요게 이제 제일 남쪽에 있는 곳이에요.
음.
여기가, 여기가, 어, 미얀마고, 이쪽이 라오스라고. 그래서 여기가 가운데가 경홍시, 왼쪽이 맹해현, 이쪽이 여기 뭐 지금 시, 현인데 여기도 맹라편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라오스예요, 라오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란창강이라는 게 흘러요. 란창강. 란창강이 뭐냐면 메콩강이라고만 들어봤을 텐데
음.
중국을 벗어나면 그거를 메콩강이라고 그래. 근데 중국에서는 란창강이라고 그래. 예, 그래서 요 여섯 군데 지금 거기 있는데 이렇게 여섯 군데 산이 있어요. 맹라편 그 경홍시 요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여기가 여섯 군데가 나온다고.
음.
여기가 요게 이제 란창강인데 강북에 있는 육 대 자산이라고 해서 여섯 군데 지명이 이렇게 나옵니다.